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안녕하세요. 헤어디자이너 제이나예요. 여러분, 혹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해보셨나요? 생존형 서바이벌 게임인데요. 제가 이 게임에 정말 푹 빠졌거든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시험을 보나 2년 동안 훈련에 훈련을 거쳐 이제는 제법 실력이 늘었는데요. 제가 워낙 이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 배틀그라운드 따라 염색을 꼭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럼 어떤 헤어 컬러를 할지 보여드릴게요. 응? 네? 어? 헤어 컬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뚜껑 없이 치킨 먹기에 도전했는데요. 그게 참 어렵네요. 뚜껑이 계속 자동으로 먹어져요. 그래서 열심히 뚜껑을 벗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2년 반 동안 갈고 닦은 제 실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정말 치킨 각인데요. 제발! 아쉽습니다. 아직 연습을 더 열심히 하는 걸로. 그럼 이제 배그 헤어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Ready go! 배틀그라운드 캐릭터 중에서 어떤 헤어스타일과 컬러를 할지 먼저 선택했습니다. 이번 컬러는 바로 배틀그라운드 블러디 레드 염색이에요. 배틀그라운드 캐릭터에도 다양한 헤어스타일과 컬러가 있는데요. 정말 특이한 헤어스타일도 많네요. 우선 이번 영상의 헤어스타일을 모델분에게 자세히 설명드리고 헤어스타일의 조합을 보여드렸어요. 안 그래도 레드 계열의 염색으로 바꾸고 싶어 하셨는데 딱 마음에 드는 컬러라고 좋아하셨어요. 제 캐릭터랑 같은 색, 같은 스타일이에요. 이번에는 헤어 컬러도 따라 염색으로 하고 커트랑 스타일링도 똑같이 따라해봤어요. 우선 헤어스타일에 맞게 커트를 합니다. 옆머리와 뒤쪽은 짧고 깔끔하게 다듬고 윗머리의 기장은 정리하는 정도만 했어요. 레드톤 염색의 경우는 굳이 탈색을 많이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물론 핫하고 맑은 레드를 하려면 탈색은 필수이지만 이번에 시술하는 레드 브라운 계열의 bloody하게 탁한 느낌은 가장 밝은 염색으로 베이스를 만들어줘도 충분합니다. 베이스가 잘 만들어졌는데요. 잘 만들어진 베이스에 올릴 헤어 컬러 조색을 해야 하겠죠?
배틀그라운드에서 영감을 받은 janastyle specialty hair color blending 핏빛 레드 블러디 배그 레드 헤어 컬러를 만들어봤어요. 이미 파란 헤어 컬러가 되어 있는 끝부분은 탈색도 많이 되어 있고 색소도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뿌리 쪽을 먼저 bloody red로 도포를 해줬고요. 끝부분은 잦은 탈색으로 모발의 성분이 달라져 있으니까 색소의 발색도 다르고 색의 유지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브라운 계열의 염모제를 좀 더 믹스해줍니다. 시술에 따라서 같은 색을 내기 위해서 다른 염모제를 사용하기도 해요. 컬러제를 도포하고 발색되는 과정을 보니 색이 정말로 잘 나오겠죠? 은근 기대가 됩니다. 그럼 결과를 보실까요? 짠! 배틀그라운드의 핏빛 레드가 잘 표현되었네요. 레드 컬러의 경우는 채도가 높은 컬러들은 오히려 발색이 좋은데 이렇게 채도가 낮은 헤어 컬러들은 조색을 하기가 더 힘들어요. 배틀그라운드에서 햇빛을 받으면 선명해 보이는 헤어 컬러가 잘 표현되었죠? 컬러 외에도 스타일링도 똑같이 따라해봤는데요. 남자분들은 가르마 라인이나 앞머리의 느낌만으로도 완전히 스타일이 달라지는데요. 배틀그라운드의 헤어스타일은 실제로 해보니 은근히 화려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헤어스타일 중 그나마 무난한 스타일을 했는데도 이렇게 화려하면 다른 헤어스타일은 정말 어떨지 궁금합니다. 저희들끼리 머리를 하면서 이야기했는데요. 혹시 대기섬에서 헤어스타일리스트들이 100명의 헤어스타일을 만져주고 있는 건 아닐까요? 라고 웃어봤는데요. 오늘은 배틀그라운드를 따라서 핏빛 레드, 블러디 레드 헤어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예쁜 스타일하고 전장으로 go go! 앞으로도 재미있는 따라 염색을 보여드릴게요. 보고 싶은 헤어 컬러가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제이나였습니다. 안녕.